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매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언제 어느 때에 일어난 일인지 그 시간이 정확하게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출애굽 세대를 대표하는 지도자들인 미리암의 죽음이 1절에서 언급되고 28절에 아론의 죽음이 이어지며 나중에는 모세의 죽음이 언급되고 있다는 점에서 이제 옛 세대가 끝이 나고 새로운 세대가 시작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첫 번째 사건으로 미리암의 죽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광야에 이르러 가데스에 거하였습니다. 거하고 있다는 것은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오래 머물렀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데스에서 정탐꾼들로 인해 반란을 일으켰고 그 결과 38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다시 그 가데스로 돌아왔습니다. 이것은 광야 생활을 수십 년간 방황을 한 후에 제자리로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된 습관은 이제 사라졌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광야에서 물이 없어 고생을 하자 즉각적으로 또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3절에서 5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그들은 어떤 불평을 하였습니까? 백성들은 어찌하여 라는 말을 반복하면서 애굽에서 불러내어 광야에서 모두 죽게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애굽에는 편안하고 모든 것이 풍족했지만 이곳 광야에서는 씨를 뿌려 수확을 할 수도 없고 무화과 나무도 없고 포도나무도 없어서 과일을 구할 수 없는 너무나 불편하고 부족한 나쁜 곳으로 자신들을 인도했다고 불평합니다. 그러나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에게서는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만큼은 광야는 얼마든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 있는 곳입니다. 출애굽을 한 후 시내산에 이르기까지 약 한 달 반 동안 광야에서 생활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모든 것을 압축적으로 경험했습니다. 반석에서 물을 먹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공급을 받았으며 아말렉과의 전투에서도 승리를 하였습니다. 지난 38년 동안 광야 생활도 어떠했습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기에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온 것 자체가 자신들의 힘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반응합니까? 불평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주 고약한 제2습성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항상 없다는 사실에만 주목합니다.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에 쉽게 절망합니다. 누리지 못하는 것에 짜증을 부리고 매사 부정적으로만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은 자기 관점으로만 바라보고 해결하려고 하니까 연약하고 무기력한 자가 할 수 있는 일이 도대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실망하고 좌절하고 분노하고 짜증 외에는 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내 안에 흘러나오는 모든 부정적 감정과 불평의 근원은 전부 내 관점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여기에 갇히면 나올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부정적 감정들과 불평에서 벗어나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염려와 불평에서 벗어나려면 나에게는 하나님이 있다는 사실에 항상 주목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먼저 생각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하나님 책임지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풀고 싶다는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눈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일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상황을 내 관점에서 생각하고 판단하면 아무것도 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내가 너무 부족하고 무능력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기에 항상 길이 있습니다. 이 길을 찾으려면 반드시 하나님의 관점에서 상황을 재해석하는 눈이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물이 없을 때 이 물은 누구만 줄 수 있습니까? 하나님만 줄 수 있습니다. 백날 천날 나에게서 찾으면 아무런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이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하면은 그 모든 일들이 풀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하는 것이 이스라엘이 해야 할 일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에게 보여야 할 믿음의 삶입니다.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도록 감동을 시킬 줄 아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대하시는 모습이 있다면 바로 이것일 것입니다. 문제를 만나면 기도하라는 말을 하기 전에 하나님의 눈으로 상황을 다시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기도도 제대로 하게 되고 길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이 열리려면 하나님이 일하셔야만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지 않고 불평부터 늘어놓고 있으니 하나님 어떻게 하셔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책망하거나 징계를 하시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여기에 대하여 그 어떤 반응도 하지 않고 모세로 하여금 지팡이를 들고 가서 회중을 모은 후 그들 앞에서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도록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는 대로 물을 주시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왜 이렇게 하실까요? 그들의 불평에 하나님도 지치신 것입니까? 아니면 그냥 죄를 덮어주시는 것입니까? 이미 서두에서 말한 것처럼 지금 불평을 하는 자들은 출애굽의 구세대가 아닌 광야에서 태어난 새로운 세대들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대들을 통하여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에 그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는 지금은 참고 기다리시며 사랑으로 돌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때론 범죄할 때 즉각적으로 응답하시고 그 결과를 맛보도록 하시지만 어떤 때는 나의 범죄에 대하여 침묵하시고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으며 여전히 나를 쓰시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아직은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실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계획 때문에 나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악한 자가 설치고 범죄하여도 당장에 그의 영혼을 심판하지 않는 이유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기다리시며 잠시 유보해 놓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인이 이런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통해 용서받는 길이 있다면 그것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그 계획에 헌신하는 것에 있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할 새로운 세대로 자신을 세울 때에 비록 연약하고 범죄하였을지라도 하나님은 다시 한번 용서해 주시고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기 때문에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책망과 죽음을 가져옵니다. 그런데도 살려주시고 도와주시는 이유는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 사용될 하나님의 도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늘 범죄로 넘어지는 우리가 다시 설 수 있는 길이 있다면, 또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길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을 마음에 품고 이루어가는 삶에 있습니다. 부족해도 쓰시고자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의 계획을 늘 마음에 품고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려고 자신을 드리는 일에 힘쓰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있을 때에 넘어져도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는 은혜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마음을 품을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그래서 그를 통하여서 일하시려고 오늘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상의 문제로부터 벗어나지 못함으로 불평과 원망이 떠나가지 않는 저희들을 오늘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없는 것에 낙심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있는 것에서 다시 생각하는 법을 배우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통해 꿈을 꾸고 하나님을 통해 길을 볼 수 있는 눈이 이제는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일하시도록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줄 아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함에 비록 넘어져도 오늘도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웃으시고 즐거워하시며 자기 백성들 가운데 다시 한번 임재하셔서 능력으로 내 삶 가운데 일하는 큰 은혜를 오늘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